저 인도의 이야기가 어느 순간 일본과 한국과 중국을 향하여 확 불어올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참 무서운 시대입니다. 아, 정말 죽음과 공포와 아, 증오와 미움이 막 그냥 하늘을 찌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냥 편안하니까 별 문제 없으니까 그냥 살아요. 그러나 지금 세계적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부수려고 하는 무시무시한 악한 존재들이 지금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따뜻한 그냥 보호받고 있는 대한민국, 나름대로 법치가 살아있는 그런 나라, 직접적으로 우리가 육체 위험이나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좀, 어, 적은 나라에 사니까 지금 밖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어마어마한 일에 별로 관심들이 없는 것 같아요. 오늘 한번 좀 눈을 돌려봅시다. 지금 해외, 특히 아프리카, 인도, 이쪽 서남아시아 이쪽 지역에는요, 지금 기독교에 대한 공격들이요, 지금 무시무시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뭐 과거는 일단 제쳐놓고 올해 들어와서 이천이십오 년도에 일어난 사건만 하더라도 치를 떨 정도로 무서운 사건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콩고 아시죠? 아프리카의 콩고는 말이죠. 올해 이월 달에, 이천이십오 년 이월 달에 카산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 지역에 이슬람 계열의 이 무장단체들이 마을을 공격해가지고 주민들 납치하고, 예, 막 그냥 성폭행하고 죽이고 약 칠십 명의 기독교인들을 살해해버렸어요. 그리고 마체테라고 하는 칼이 있습니다. 이 마체테라는 칼은 평상시에는 농사 짓고 나무 베고 하는 이런 칼인데, 이게 칼이 워낙 강하고 무섭기 때문에 폭도들이나 무장단체들이 이걸 가지고 사람을 죽이는 일이 지금요 극히 많이 사용했습니다. 마체테, 아주 그들 사이에 통용되고 있는 아주 무서운 무기가 마체테. 이 마체테 이걸로 말이죠, 사람들을 다 칠십여 명을 다 죽여버렸어요. 기독교인들. 이월 달에 그 어마어마한 사고가 났고, 또 오 개월 뒤에 바로, 어, 지난달이죠. 지난달 이십칠일 날, 칠월 이십칠일 날 이 카톨릭 교회입니다. 카톨릭 교회에 야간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또 이들이 무장단체가 또 난입을 한 거예요. 해서 어린이를 포함해서 여자들까지 약 오십여 명을 죽여버렸어요. 또 마체테 칼로 역시 살해했어요. 그리고 마을에 방화를 하고 주민들 학살하고, 이건 뭐 어마어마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도 별로 보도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남의 나라 일이라고 그냥 방심하고 있다? 아닙니다. 이것은요, 교회를 향한, 하나님을 향한 증오의 분노의 사단의 역사가 이미 시작되고 있고 불길처럼 타오른다는 것을 아셔야 될 겁니다.
시리아에서는 다마스커스, 시리아의 수도죠. 어, 잘 여러분 아실 겁니다. 다메섹. 우리가 성경에는 다메섹으로 나옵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났던 바로 그 도시가 다메섹이죠. 다마스커스 바로 거기입니다. 거기에 엘리아스라는 교회에 자폭 테러 폭탄을 입고 돌아가지고 난입해가지고 그래서 팡 터져 그 자리에서 삼십여 명이 즉사해버리고요. 오십사 명이 중상을 입고 병원으로 후송돼서 여기에도 조사해보니까 그 유명한 아이에스가 개입되어 있습니다. 아이에스. 이들이 하나님 싫다는 거예요. 교회 싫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작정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교회를 향한 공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가까운 인도를 보십시다. 인도에는요, 참 유별나게 또 이 기독교의 박해에 대한 공격이 많았습니다. 옛날부터 크리스마스 폭동, 무슨 또 무슨 폭동할 것 없이 무슨 절기만 되면은요, 부활절, 크리스마스 절기만 되면은 기독교인들 공격하는 그런 일들이 계속 계속 돼 왔습니다. 특히 이천팔 년도 어, 기독교인을 향한 폭동에는 약 한 오백여 명 이상이 죽었다는 거예요. 최근에 캐톨릭 교회를 공격했습니다. 캐톨릭 교회 성당을 공격해가지고 막 미사를 마치고 나오는 사제들과 그 수명의 수녀들을 납치하고 폭행하고 완전히 막 칠십여 명의 극단주의자들이 몰려들어가지고 무차별 폭행해가지고 완전히 교회를 쑥대밭으로 만들고 사제와 수녀들을 완전히 만신창이로 만들어 놓은 사건이 바로 팔월 육일입니다. 팔월 육일. 더 지금 놀라운 사실은요, 키르기즈스탄에서 국가적인 기독교 박해 운동이 또 시작이 됐습니다. 이게 지금 위험도가 얼마나 높아졌는지 국제사회에서 바짝 관심을 가지고 이 나라를 보고 있습니다. 기독교에 관련된 기관들을 하나하나 폐쇄하고 강제적으로 다 문을 닫아 만들고, 또 어, 전체적인 나라 전체적으로도 기독교회들과 선교사들과 예수 믿는 사람들을 압박하고 박해하고 드디어 거대한 압력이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거 외에도 어, 밝혀지지 아니한 얼마나 많은 이야기들이 있겠어요. 그런데 참 가장 큰 문제는 어, 대한민국에는 우리 교회들이 이런 문제에 바짝 좀 신경을 쓰고 보도하고 알리고 그래야 해서 우리가 나름대로 자구책을 만들고 혹시 있을지 모르는 이런 일들을 미리 대비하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 되는데 너무나 지금 평온하게 앉아 있는 거예요. 흔히 우리가 늘 아는 이야기지만 개구리를 물에 넣고 밑에서 불을 떼면 처음에는 따뜻하니까 개구리가 너무 평안하고 좋아서 따뜻해 따뜻해 근데 점점 온도가 올라가도 체감하지 못하고 계속 그게 익어가지고 익숙해져 가지고 그 온도에 그냥 평안하다 평안해 평안하다가 나중에 임계점을 넘으면 거기서 그냥 끓어서 죽어버리는 죽는 때까지도 모르고 있다는 이게 우화지만은요, 이 개구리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어쩌면 까딱하면 지금, 어, 따뜻한 물속에, 어, 들어간 개구리처럼 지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간지도 모르고 우리 주변의 위험이 어떻게 지금 닥치는지 모르고 그냥 지금 있는 상황에서 평안하고 따사롭고 먹기 좋고 살기 좋고 놀기 좋고 그냥 룰루랄라 룰루랄라 하고 지금 점점점 끓는 물속에서, 어, 지금 죽음을 앞두고 있지 않는가, 이런 걱정이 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요, 지금, 어, 글로벌 시대는요, 지금 국경도 없습니다. 지금 어느 한순간 어느 나라에서 일어난 어느 확 불길이 눈 깜짝할 사이에 그냥 온 세계를 덮을 수도 있습니다. 저 인도의 이야기가 어느 순간 일본과 한국과 중국을 향하여 확 불어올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나마, 그나마 아직도 이와 같은 직접적인 폭력이나 칼이나 죽음이나 이런 공격은 없습니다만은 이것 없다고 해서 안심할 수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까지도, 어, 늘 대한민국 많은 교회를 다녀보고 또 세계도, 어, 이럭저럭 이 나라 저 나라에서 초청받아 또 집회를 가고 하지 않습니까? 오며 가며 이곳저곳을 보면서 뭔가 느끼는 위기감이 있어요. 뭔가 불안해요. 위기감이 있습니다. 오늘 이 지금 나이지리아 아니면은 뭐 콩고, 인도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만 이게 이거보다 더 무서운 일이 지금 평화로운 우리에게 지금 물밑에 슥 다가오는지도 모른다는 눈을 떠야 될 것도 모릅니다. 비록 칼은 없지만 우리 목에 갖다지 않아요. 우리 집에 불 지르지 않아요. 와서 사람을 죽이지 않아. 근데 그보다 더 무서운 것은요, 야금야금 사회적인 인식입니다. 언제부턴가 대한민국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던 나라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세워진 나라고 그렇게 살았는데 이 나라의 흐름이 묘하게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분위기가 점점점 더 커지고 교회를 우습게 여기고 아예 교회를 없애자는 법까지도 만들어 보자는 사람이 나올 정도까지 이런 시대가 됐습니다. 칼보다 무서운, 방화보담도 사람을 죽이는 것보다 더 지금 무서운 일들이 밑에서부터 슬슬슬슬 물 끓듯이 끓고 있는지도 모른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회적인 인식, 모든 국민들의 어, 대다수 국민들이 갖고 있는 정서, 반기독교 정서, 어, 교회가 싫고 목사님이 싫고 성도가 싫고 그게 싫어지는 거예요. 왜? 악한 영은 교회가 싫습니다. 예, 절대 안, 용납 못하지요. 그러니까 이 악한 영들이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최대한 세상을 흔들고 사람의 마음을 지배하고 예, 상황을 만들어가면서 점점 점점 어, 교회 정나미를 떨어지게 만들고 신앙을 무너뜨리고 나아가 절대자 하나님을 우스갯거리로 만들어가는 이런 일들이야말로 어쩌면 어, 마을을 불사르고 칼을 목에 갖다 대는 것보다 더 무서운 일이 그보다 더 큰 일일지도 모릅니다. 법이 만들어지면요, 더더욱더 이제는요 꼼짝달싹 못하는 칼보다 무섭고 자살 폭탄보다 더 무서운 것이 또 법이 만들어지면, 예, 이 법은 만들어지기만 하면은 드디어 천하 인생에 구원 얻을 만한 이름은 오직 예수 이름 외에는 주신 바가 없음이라. 이 말씀이 곧 위법이, 위법이 되어져 버리는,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아름다운 우리의 절대적인 고백이 위법이 되어지는, 왜? 다른 종교와 왜 차별하냐? 왜 기독교만 우월하냐? 왜 기독교만 유일신이냐? 모든 사람, 모든 신들이 다 유일신이라고 해라. 모든 신들이 다 구원이라 해라. 이것이 지금 이제 그들이 요구하는 우리를 향한 칼입니다. 불입니다. 폭탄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 오늘 우리 주변의 나라들에 이루어지는 이 어마어마한 이 박해와 죽음과 이 폭행, 폭력의 역사가 점점 스물스물 국경을 넘어서 대한민국을 향하여 쳐들어오는, 예, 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할까? 딴 거 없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잠시 잠깐 악한 영들이 세상을 지배할 수 있습니다. 잠시 잠깐 사악한 영들이 정치적으로 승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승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누가 있는 한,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 한, 기도하는 백성들이 살아있는 한 궁극적으로는 기어이 승리하는 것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삶의 역사의 결론이고 우리가 삶의 결론입니다. 오늘 무시무시한 이, 이 외부 세력에 각 나라마다 일어나고 있는 어, 이를 악물고 어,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증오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죽여버리고 말겠다는 이 악한 사단의 그 분노가 교묘하게 대한민국까지 찾아와서 혓바닥을 날름거리지 못하도록 우리가 다 같이 힘을 다하여 기도하고 전심을 다하여 하나님께 간구하는 눈물의 기도자가 이 땅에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음이 먹먹하고 안타깝고 괴롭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영들의 역사가 어느 나라에서는 폭력으로, 어느 나라에서는 방화로, 어느 나라에서는 자살 폭탄 테러로 이루어지는 이 역사가 대한민국까지 스물스물 흘러들어와 어쩌면 우리나라도 악한 영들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공격하는 그들의 그 역사가 크라이막스를 향하여 달려갈 텐데, 오늘 이것을 미리 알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자가 주님 앞에 몸부림치는 기도자들이 있을진대 주께서 이 기도 들으시고 가장 놀라운 평강과 권능의 손길을 이 나라의 민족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악한 자들의 모든 궤계와 도모가 다 무효화되게 하시고 저들의 모든 계획들이 다 백일하에 드러나게 하시며 하나님의 능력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안개처럼 사라지는 무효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어이 승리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